사실 저희가 이제 첫 주제로 다룰 우리 선수 이야기가 조금 어두운 주제여서
아, 그러네요.
네,
아쉽습니다. 이게 김하성이어서 또 아쉽고 애틀랜타여서 더 아쉬우신 것 같아요.
참담합니다, 정말. 정말 제가 새벽에 <laughs> 그날 새벽 한 6시쯤 일어나가지고 메이저리그 소식을 딱 보고 있는데 김하성 선수가 4, 5개월 결장을 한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애틀란타가 좀 재수가 없어요. 네. 네.
이거 잠이 덜 깨가지고 헛것이 보이나 <laughs> 봤는데 진짜더라고요.
아,
근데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애틀랜타가 한국에서 그렇게 뭐 인지도가 높은 팀도 아니었고 그런 면에서 김하성 선수가 올 시즌 잘해서 뭐 길게 봤을 때는 연장 계약도 하고 좀 애틀랜타의 인지도가 한국에서 높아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기회를 초반에 좀 날린 것 같아서 많이 아쉽습니다. 네.
김하성 선수가 뭐 이 손가락 던지는
중지.
네.
손가락에 오른손 이 손가락
예.
그렇죠.
인대인 거죠.
예, 예.
아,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송구도 그렇고 타격에도 그렇고 이 오른손의 이 중지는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
음.
그렇죠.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공을 컨트롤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공을 못 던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.
음.
저는 더더욱 더 안타까운 게 사실 어깨 수술 받고 처음에 여러 가지 얘기 나왔었거든요.
음.
나왔었는데 거기 재활까지 포함해서 아주 길고 긴 그런 재활의 터널을 지나서 작년 말에 돌아온 거잖아요.
음. 음.
근데 이번에는 이제 시즌 시작하기 전에 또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본인도 상당히 지금 정말 참담한 심정이겠죠.
음.
뭐라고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?
그렇죠.
예.
뭐 당연히 부상당한 선수가 가장 안타깝고 아쉬울 수밖에 없고요.
네.
팀 입장에서도 좀 꼬일 수밖에 없는 게 김하성 선수를 딱 주전 유격수로 박아놓고 시작할 계획이 있었고 지난 시즌 주전 유격수였던 닉 앨런을 트레이드하면서 데려온 선수가 마우리시오 듀본인데 듀본은 사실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데려온 선수이기 때문에 주전 유격수라고 보기에는 어려웠거든요.
네. 그럼요. 예.
그 뒤에 이제 김하성 선수 부상당한 이후에 호르헤 마테오를 데려오긴 했지만 그 선수가 김하성 선수의 자리를 채워줄 만한 선수도 아니고 수비가 썩 좋은 선수도 아니다 보니까
그렇습니다. 예.
네.
뭔가 애틀랜타도 시즌 시작하기 전부터 좀 꼬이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.
야, 이게 애틀랜타가 이렇게 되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수비 depth를 채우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거고 결국에는 올해도 작년 멤버랑 크게 다르지 않게 그러면 또 가야 되는 상황이네요.
일단 2루수는 아지 알비스가 간다고 치고 유격수는 호르헤 마테오랑 두본 그리고 나초 알바레스가 아마 번갈아 가면서 5월까지는 좀 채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나초 알바레스도 뭐 3루와 2루는 좀 수비에서 검증이 된 선수긴 하지만 유격수 쪽에서 수비가 좋은 선수도 아니고요. 앞서 호르헤 마테오는 또 말씀드렸고 두본도 사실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 가치가 높은 거지 유격수로 고정이 됐을 때는 그렇게 높은 평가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좀 내야 depth도 좀 얇아진 느낌이죠.
그렇죠. 그러네요.
그렇다고 뭐 지금 이제 FA 시장에서 마땅한 유격수감도 없는 상황이고요.
음,
트레이드 통해서 데려온다 주전감을. 그러면 김하성 선수의 몸값 1년 계약했습니다만 2천만 달러란 말이에요.
음, 그쵸.
그럼 2천만 달러 우린 반은 포기할 거야.
음,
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김하성 선수가 지금 뭐 회복되는데 한 5, 6개월 걸린다고 치면은 뭐 빠르면 5월 아니면 6월 말 정도? 그러니까 전반기는 거의 좀 이제 거의 날아간다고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만 그럼 나중에 어떻게 할 거예요?
음,
그런 선수 데려와가지고 서로 충돌 생기면 그쵸.
그쵸.
예, 그런 문제가 되니까 애틀란타 입장에서도 너무너무 안타까운 부상인 거죠. 예.
차라리 애틀랜타에 입단하기 전에 뭐 애슬레틱스도 김하성 선수에게 다년 계약을 제시를 했었잖아요. 차라리 뭐 애슬레틱스에 가서 부상을
예.
다쳤으면
당했으면 1년 잠시 쉬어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애틀랜타는 지금 단년 계약이란 말이에요. 1년 동안 김하성 선수도 모든 걸 쏟아붓고 다시 FA로 나가야 되거나 애틀랜타와 연장 계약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면에서 좀 계획이 김하성 선수도 많이 꼬였고, 그리고 최근에 어깨 부상에 또 지난 시즌 복귀에서도 잔부상이 많았고 올 시즌 시작하기 전에 또 이런 큰 부상을 당하다 보니까 메이저리그 입단할 때만 해도 김하성 선수가 약간 좀 철강왕의 이미지였는데 최근에는 좀 유리몸으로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.
맞아요. 야, 이 김하성 선수도 이렇게 이탈을 하고 또 이제 WBC 대표팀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자면 송성문도 일단은 뭐 새 팀에 적응한다.
음,
그리고 이제 부상이 가장 1차적인 이유기는 합니다만 결국에는 WBC 합류를 못하는 상황이 됐거든요.
옆구리 쪽이 안 좋다 그랬죠. 예. 그렇죠. 물론 이제 뭐 확정적인 건 아닙니다만은 뭐 부상 이제 회복 경과를 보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무리해서 나오기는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
음, 음,
예.
네. 근데 다만 위안거리는 이정후 선수가 이제 출국하면서 잡히기 전에
네.
음,
네네.
우리나라 비행기 그 공항에서 간다 이야기를 시원하게 해줬고,
음.
네.
그리고 라일리 오브라이언이 또 이제 합류하기로 돼 있는 거잖아요.
네, 라일리 오브라이언은 합류만 하면은 국내에서는 9위로는 따라갈 수 있는 선수가 없다라고 봅니다. 예, 그만큼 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죠.
그러니까 뭐 이 선수가 뭐 163, 4km까지 나오는 구속을 보이고 있고 또 그냥 이미 작년 초부터 얘기가 나오긴 했었는데 작년에 또 본인도 잘 풀리면서 후반부에는 또 이제 물론 혼자 단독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같이 공동 마무리도 했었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,
뭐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우리 팀에 합류해 준다면 정말 큰 힘 되겠죠.
음.
예.
네. 자, 오브라이언이 이제 또 자리를 잡습니다. 아쉬운 선수가 또 한 명 있다면 그 웨더홀트인가요?
JJ 웨더홀트, 예, 할머니가 이제 한국계로 알려져 있는데 이 선수가 올 시즌에 마이너에서 거의 폭격하다시피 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레벨을 졸업을 하면서 올 시즌에는 아마 세인트루이스 메이저리그에 데뷔할 것이 확실시되는 선수고요.
예, 이 선수는 어떤 선수예요?
그만큼 지금 굉장히 전도유망한 선수고 middle infielder 다 볼 수 있고 컨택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고요. 그러한 선수이기 때문에 합류가 됐을 때는 좀 도움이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메이저리그 사무국에서 불허를 했고 개인적으로도 웨더홀트는 나오고 싶어 했지만 본인도 메이저리그에 올 시즌 데뷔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좀 무리해서 출전을 하기보다는 좀 더 팀에 확실하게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.
아니 일단 WBC 참여 조건에 조부모 쪽은 못합니다.
그렇죠.
네.
예.
그러니까 난 그때 그래서 왜 얘기가 나왔는지를 모르겠어요.
예. 그게 1회 대회 때만 특별 룰이었던 거라서,
아, 그렇죠.
그렇죠.
한정적으로.
예.
예.
예, 예.
그러니까 아직 그걸 정확하게 이제 모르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아쉽죠.
음,
아쉽긴 한데 뭐 있는 선수들이 잘하면 될 것 같고요.
음,
그럼요. 예.
그래서 이 WBC 대표팀이 또 이제 뭐 전지훈련도 가고 뭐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그 류지현 감독이 만족감을 드러냈더라고요.
네. 네, 선수들이 뭐 준비도 잘해 왔고, 뭐 특히 이제 고우석 선수라든가 노경은 선수 같은 경우 정말 칭찬을 많이 했어요.
음,
어떻게 보면 뭐 고우석 선수가 아직까지 메이저리그 데뷔를 못하고 또 본인이 아직까지 메이저리그 무대를 꼭 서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정말 이번에 좀 독하게 준비를 한 것 같더라.
음, 음, 음,
그러면서 뭐 공 받기가 무섭더라. 뭐 이런 얘기 나올 정도로 준비를 잘해왔고 이제 각 팀들이 보통 한 25일 정도면은 전지훈련을 떠납니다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선수들이 소속팀으로 합치기 위해서 전지훈련은 잘 마무리가 됐다고 얘기를 해요.
음,
그러니까 뭐 아직도 한 달여가 남아있죠. 남아있기 때문에 거기서 충분하게 하고 아직까지 저희가 최종 명단이 결정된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추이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
예.
네, 물론 고우석 선수가 스프링 트레이닝 초청 선수 명단에 이름을 들지를 못했잖아요. 그래도 물론 경기에 시범 경기에 가끔 나올 수는 있겠지만 출전 기회가 더 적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라리 실전 감각을 빠르게 끌어올리는 WBC가 더 나은 선택일지도 모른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거기서 또 좋은 모습 보여주면은 팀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는 거니까요.
아, 그럴 수 있죠. 예, 맞아요.
예.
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뭐 김하성 선수의 부상부터 해가지고 우리 선수들 이야기를 좀 짚어보고 있는데 다시 김하성 선수 이야기로 좀 돌아가면 이게 미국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선수인 거 다 빼고 보면 이 자기 관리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애틀랜타에서 장기 계약도 좀 어려워지고 좀 이제 injury prone의 느낌도 강해지는데 김하성이라는 선수의 가치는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관리가 될지 좀 이미지가 찍힐지가 좀 우려가 되긴 하거든요.
음, 음, 음,
아까 말씀드린 게 뭐 선수가 뛰면서 부상 뭐 필연적으로 당하는 경우 많습니다. 안 다치는 선수보다 다치는 선수들이 더 많은 게 현실이고요.
그렇죠. 예.
근데 이제 김하성 같은 선수는 FA를 정말 코앞에 둔 상황에서의 부상, 그리고 그 이후에 단년 계약을 본인이 선택하지 않고 단년 계약을 했는데 또 부상, 그러니까 연속으로 나왔다는 게 최대의 악재고, 이렇게 되면 이제 약간 의심의 눈초리를 받을 수밖에
그렇죠.
그러니까요.
없어요. 뭐 그게 어떤 부상 뭐 당하고 싶어 당한 사람은 없겠습니다만은 자꾸 다치는 선수들은 아무래도 팀들이 조금은 의심, 의혹의 눈초리를 거두기가 어렵습니다.
예.
그래서 그런 면에서 본인의 가치가 하락을 할 수밖에 없고요. 예.
그쵸. 예. 사실 메이저리그에서도 황당하게 부상당하는 경우는 꽤 많아요. 뭐 예전에 조나단 루크로이는 호텔에서 캐리어가 발가락에 떨어져가지고 발가락 부상당하기도 했고, 크리스 세일도 그 픽업 트럭에서 짐 내리다가 또 부상을 당하기도 했고 그런 경우도 많고, 김하성 선수도 뭐 갑자기 그런 불의의 부상을 당한 거는 자기 본인의 자의로 부상을 당한 게 아닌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데, 그래도 이렇게 누적으로 부상이 꾸준히 쌓이다 보면은 선수의 이미지에는 썩 좋지 않고,
예. 음.
그러니까.
게다가 지금 연속으로 단년 계약을 맺어서 가고 있는 상황인데 또 한 번 FA의 기회를 놓친다는 점에서 개인으로서도 시기를 많이 놓치고 있는 거죠.
자, 뭐 아무튼 김하성 선수가 이제 이탈을 한 상황에서 잘 회복하시고 또 언젠가 돌아왔을 때 너무 많이 좀 이제 비우진 않았으면 좋겠고 그래야 뭐 애틀랜타도 좀 더 잘 될 수 있는 거고요.
네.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지난해 어깨 부상에서 템파베이에서 복귀를 해서 좀 길게 빠지다 보니까 본인이 좀 더 보여주고자 하는 마음에 루상에서도 그렇고 좀 그 플레이가 좀 오버하는 게 좀 있었는데 올 시즌도 또 부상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마음이 급할 수가 있거든요.
오버하는 게 좀 있었죠. 예.
그러한 면에서 김하성 선수가 너무 급하지 않게 준비 잘해서 복귀했을 때도 좀 여유를 가지고 좀 플레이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